안녕하십니까, 졸리입니다. 아, 오늘은 날이 올해 들어서 가장 포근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호만의 새수로 얼음 상태도 알아보고 새수로에 아마 붕어들이 붙어 들어올 것 같아서 본류와 새수로가 만나는 데서 오늘 낚시를 해볼 생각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제 통화를 해보니까 빙질은 아직 괜찮다고 해서 새수로 빙질은 괜찮다고 해서 내려가고 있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포근해서 살짝 걱정은 됩니다. 아, 나름 아침 일찍 나왔는데 아직 해 뜨기 전인데 야, 차 많습니다. 생각보다. 서해대교를 건너서 현장에 도착해서 자세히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대호만, 아, 이거 뭐 이번 수로라고 불리는 본류권에서 마주치는 곳에 지금 조사님들이 많이 와 있습니다. 많이 와 있는데 아침에 몇 마리씩 잡으셨네. 근데 지금 중앙 빙질은 괜찮은데 요 진입하는데 빙질이 너무 안 좋습니다. 겨우 들어왔습니다. 나갈 때가 고민스럽지만 일단 왔으니까 한번 구멍은 뚫었습니다. 지금 수초 대편성 해 보겠습니다. 수초 쪽에 얼음이 약해서 아, 오거는 못 쓰고 네, 끌로 살살 구멍을 냈습니다. 아침부터 진입하다가 뒤집어져서 옷은 진창이 됐는데 수초 속에 구멍을 뚫고 입질을 기다려 보지만 입질이 전혀 없습니다. 아침에는 몇 마리 동트기 전에 나왔다고 했는데 쥴리가 도착했을 때 입질이 없어서 아, 연한 수초 쪽을 끌로 구멍을 뚫어 봅니다. 또 옮기기 시작했네요. 입질이 없으면 옮기는 게 쥴리 주특기니까 오늘도 개운하게 옮겨봅니다. 한 마리를 바라면서 연한 수초 쪽에 채비를 들어 보이는데 찌가 없어졌네. 야야야, 뭐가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어우, 수초를 감고 지금, 어휴, 뭐여. 어휴, 나온다. 어휴, 씨, 엄청 큰 불길 나옵니다. 야, 그래도 첫 입질에 불길이네요. 기분 안 좋습니다.
야, 부르길 밭이네, 부르길 밭이야. 아, 또 부르길도 엄청 이렇게 크네. 아, 미세먼지 가득한데 빙질이 점점 약해지고 있습니다. 빙질이 약해지고 있어서 자리를 옮겨봤는데, 아, 빙질이 너무 약해서 이어서는 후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붕어도 좋지만은 부르길 한 마리 잡고 일단 빙질 좋은 데를 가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아, 주말꾼들은 아주 아쉽겠습니다. 지금 영상의 기온이 또 삼 일 이어진다고 하니까 아, 내일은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도 이래 불안하게 얼음을 타고 있는데, 아우, 이 불안하게 얼음 타는 거는 취향에 별로 맞지 않아서 일단은 철수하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철수하고 더 상류로 가서 빙질 괜찮은 데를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얼음판 위가 다 지금 물이 됐습니다. 아, 참 아쉽네. 붕어는 나오는데 아, 빠지기 십상입니다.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아마 내일 영상이면 거의 못한다고 보고 연안에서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상류 쪽 상황을 한번 더 알아보겠습니다. 얼음이 불안해서 상류로 왔습니다. 상류. 상류권에, 상류권은 지금 빙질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상류권에 지금 구멍을 뚫고 오후 시간 안전하게 낚시를 즐길 생각입니다.
수심 구십인데 오늘 날이 좋은데 입질할지 한번 기다려봅니다. 상류권으로 자리를 옮겨서 낚시를 해보는데 입질이 없어서, 그래도 수초 속은 물색이 좀 탁할 것 같아서 빽빽한 수초를 작업하고 수초 속에 구멍을 또 신나게 뚫어봅니다. 야, 오늘도 힘드네요. 다시 채비 옮겨서 그래도 대호만 붕어를 한 마리 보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줄리입니다. 잘 돼야 할 텐데. 상류는 얼음이 좋은데 하, 물색이 너무 맑고, 하류는 붕어는 나오는데 얼음이 위험하고 참 난감합니다 지금. 미치겠다.
뻥, 뻥치기 와요, 뻥치기.
어이구, 그래 진짜 뽕대나 몇 개 만들어서 가든지 해야지. 씨.
예. 긴 데서 안 나오고 삼육 데서 나오네. 짧은 데서 나오네.
아, 삼육대 뻥치기로?
예.
그러면 그 집 앞, 지, 그 다리 넘기 전에 집 앞에 공원, 아, 거기서 한다고?
예, 거기. 예. 예.
야, 벌써 그래 뻥치기에 나온다고?
예. 저기 밑에 짜는 사람은 네 마리 잡았어.
아, 날이 너무 훅해져갖고, 이거 얼음 낚시 또 며칠은 또 힘들 것 같습니다. 참 어렵네요, 대호만. 하류 쪽은 얼음이 약한데 붕어가 나오고 있고, 상류 쪽은 얼음은 좋은데 붕어가 전혀 안 나옵니다. 야, 이거 내일 뭐 내일 글피 날씨가 또 영상이기 때문에 대호만을 이번 주말에는 힘들 것 같습니다. 상류권에서 붕어가 나오면 상류권을 소개하고 싶은데, 아, 붕어가 전혀 안 움직입니다. 저는 또 다른 곳에서 붕어 나올 만한 곳을 찾아서 이동해 보겠습니다. 또 대호만에서 <laughs> 보령으로 왔습니다. 보령으로 와서 대호만 얼음이 위험해서 <laughs> 여기 난간에서 <laughs> 지금 직공대 펴놓고, 아, 간을 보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에 어, 오늘 여기 사신 분들이 몇 수 하셨다고 해서 내일 아침에 여기서 한번 하고 붕어 얼굴 보고 올라가겠습니다.
아유, 다 얼었네, 다 얼었어. 어이구, 한 마리 잡았다. 어우, 힘이 좋아. 아이고, 얼음 낚시 꽝 치더니 물낚시로는 한 마리 잡아냅니다. 아따, 힘 좋네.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따, 붕어 이쁘네. 엄청 이쁩니다.
저기 저기 또 노란 바구니 저기 있거든요. 저기.
첫 수는 방생입니다. 어, 저도, 어우, 한 마리 잡으면 <laughs> 아유, 사장님 어제 대호만보다 얘가 낫다, 그지? <laughs> 야, 나옵니다, 나. 야, 붕어 좋네. 오늘 정말 특이한 경험해 봅니다. <laughs> 이, 이 난간에서 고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수초 속에 얼음 녹은 데서 지금 붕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일월 중순인데 벌써 고기가 이 수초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겨울에 붕어가 나옵니다. 이야, 재밌는 곳이네.
자, 두 마리째입니다. 두 마리째. 대호만보다도 훨씬 낫습니다. 지렁이가 아유, 손이 얼어갖고 지렁이가 안 깨지네.
칠, 팔십짜리 잉어나 잡으러 가야겠다.
어디로?
잉어 선발이나 보러 가야겠다.
잉어밭 가야죠, 잉어밭.
아이고, 살치구나. 살치도 간간히 섞여서 나오네. 갈대가 빽빽한 쪽으로 옮겼습니다. 수심은 한 일 미터 한 이십 정도 됩니다. 오늘은 어, 자리 옮긴 자리에서 또 한 마리 잡아 보겠습니다. 포인트 옮겼습니다. 갈대가 빽빽한 데로 옮겼는데, 아, 여기서, 여기서 한번 집중해 봅니다. 아, 살치야. 걸었다니까. 아이.
땡겨내야 되는 거야, 아니?
으.
어우, 진짜. 어우야.
어허.
잘 땡겨나오는데?
아, 끊어지겠는데?
어우, 어우, 씨야 좋은데?
자, 네가 풀어봐라. 어? 풀었냐? 안 풀었어? 어, 안 풀었네.
저 강원대도 그런 저거 저거 하겠는데 그 밑에 치면 다시고
어이, 빠졌나? 고기.
빠졌는 모양이네. 나중에 치면 텐데.
에이. 아닌데, 고기가 또 붙어 있는데.
왜? 그러니까 다시 치면 딸 텐데. 그래서
에이, 끊자, 끊어.
빠졌어. 고기도 빠졌어.
어, 고기가 큰데, 이번 거는.
어, 왜 컸었는데? 커요. 아이고, 근데 거기 뭐 콘치인데 저번에.
아니야.
아까 거기 할 때, 그 할 때만 그 거기 그걸 치니까 나중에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아니요, 고기는 빠졌어.
빠졌대요?
바늘 날려야 되는데 바늘이 이거 삼호줄이야. 어휴, 고기 붙어 있, 있어.
안 깠다니까, 이거. 다시 뛰어냈다니까.
맛이 없는 거네. 이걸 뭐, 야, 이거를 못 빼가지고, 아유, 참. 이 빼는 방법이 있어, 다.
그냥 이때도 낚시를 쳐야지. 어차피
아, 이렇게 꺼내는 거지, 무슨. 아이, 바보, 야! 야! 넌 실력이 아직 멀었어.
아이, 연료는 또 못 속이는 게야, 이?
그러니까 이런 걸 잘 꺼내야지, 저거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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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휴, 한수 또 잡았어. 수초를 감고 한참 힘쓰다 나왔네. 야, 이거 뜨문뜨문 한 수씩 나옵니다. 씨알은 거의 다 아홉 치급입니다. 아홉 치급. 자, 아홉 치급 하나 나왔습니다. 방생. 대호만에서 얼음이 약해서 낚시를 포기하고, 아, 여기 물낚시가 된 데서 직공채비를 이 수초 녹은 자리에 넣어서 그래도 붕어 세 마리 보고 갑니다. 야, 다음 주에 또 추워진다는데 얼음 낚시가 계속 지속될지 아니면 물낚시를 가야 될지 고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다른 물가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